Такси. Такси вам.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How much?
큰 게?
아, 아,
десять тысяч тенге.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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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그럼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불러서 삼만 원.
Ten доллар, окей?
나, 나, 나.
아저씨 택시 있어요. 어디 가야지?
오, 한국말 할 줄 아세요?
아, 조금 알아요.
어, 택시에요, 택시?
예.
아, 드려. 돈 드려. 아니, 그냥, 이, 그냥, 아, 그냥 이 달러, 이 달러 드려, 이 달러 드려.
왜, 왜, 왜?
아니, 돈, 돈, 그냥 돈 주셨어, 돈 주셨어.
아,
어. 이 달러, 이 달러 드려, 이 달러 드려. 아니, 돈을 주셨어요, 그냥. 와.
뭐야, 이 친절 또 뭐야?
어, 일단 정확한 상황은 내려서 설명드릴게요. 음, 현금을 뽑았습니다. 음, 다시 가볼게요. 자, 일단 팔만 뽑았어, 팔만. 팔 달러.
응. 응.
기차역 도착했고, 오늘 우즈베키스탄 가는 날입니다. 아홉 시 반 기차인데, 음, 지금 여덟 시 반이에요. 한 시간 일찍 왔고, 저희가 일찍 오는, 온 이유는 남은 그 카자흐스탄 돈 그거 이제 솜으로 좀 바꾸고 환전도 하고 좀 하려고 일찍 왔습니다.
어, 우즈벡.
숨?
No?
No? Сәлеметсіз бе, сәлеметсіз бе.
Все, Джинбик. Корея, да?
응.
Корея.
잘해요.
예, 코리아.
괜찮아?
<laughs> 진짜 진짜.
<laughs> 뭐, 뭐?
Кимина, да? Кимина.
Рахмет, рахмет.
어, 여기로 알려줘.
여기야, 여기. 네, 여기야.
여기?
저희, 저희는 여기 십, 십일, 이 층이에요. 일 층 하고 싶었는데 자리가 없었어요.
오, 짐 놓는 공간이 없는데.
음. 여기 위에 보니까 이런 데 위에 올리는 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아. 어, 그러네.
오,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짐을 어디다 옮겨, 올려야 할지 모르겠어. 짐칸이 있나?
아, 여기!
그러니까 여기다 보통 그때 올렸었는데 여기다 들어갈려나? 우리 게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저거를 위에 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거? 짐은, 짐은 이렇게 두고 이렇게 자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올라가는데 점프할 수 있겠어?
여기 있다.
아, 사다리가 있었어? <laughs> 나 진짜 이거 무식한. 어. 응, 이렇게 사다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나 봐요. 세리가 지금 발이 완전 백 퍼센트 낫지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될 것 같아.
음, 음. 일단 저희 이렇게 잘 왔고 <laughs> 저희 한번 슬리핑 기차는 처음인데 좀 기대돼요. 음, 그리고 여기 지금 같이 일 층에 오시는 손님들이랑 또 마음이 잘 맞아야 할 텐데.
제가 또 유튜브를 보고 배웠는데 이런데 이제 침대 칸 여- 기차를 타면은 베개 시트를 씌워야 된대.
어,
여기 이런 데 다 끼어있대.
어, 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수건도 있어요. 수건도 있고 베갯니도 있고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아늑하다. 깨끗하고. 근데 일단 진짜 깨끗해, 그치, 기차가.
응. 그리고 여기가 이게 담요.
음. 어.
여기 이렇게 에어컨이 있거든요.
오.
그래서 쪄 죽을 일은 없어요, 다행히.
음, 시원해 되게.
응.
이게 이 층이 더 시원할 것 같아. 일 층은 바람이 잘 안 갈 것 같아. 근데 이게 진짜 뭔지 궁금해. 그치, 이거.
여기가 원래 짐 놓는 공간인 것 같은데 이게 이러고 있어.
이거 혹시 뭔지 아시는 분 좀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 잠깐 출발 전인데 화장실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화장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엄청 깨끗해요, 진짜. 와, 화장실 진짜 깨끗합니다. 여기 이렇게 세면대도 있고, 음, 깔-, 깔끔합니다. 출발한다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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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출발했습니다. 안녕, 잘했어. 알마티 잘했어, 알마티. 저희 이제 여기 여정을 말씀드리면, 음, 알마티 이 번 기차역에서 출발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거쳐서 저희가 이제 타슈켄트 마지막 종점에 도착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는 한 번에 뭐 직항으로 가는 거고 뭐 환승 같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새벽 두 시, 이게 지금 아마 arrival인 것 같아요. 제가 두 시 삼십, 두 시 오십삼 분 도착하는 것 같은데 자다가 놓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응.
종점, 종점이라서 깨워주실 것 같으니까 뭐 마음 놓고 한번 자보겠습니다. 슬리핑기차 처음이라서 조금 재밌어요.
맞아.
오, 여기 이렇게 정수기도 있어요. 한번 물 한 잔 먹어볼까? 어. 이게 손님들 위해서 하여튼 물도 있습니다. 물을 딱히 뭐 사서 타시, 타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됐구나. 여기 약간 여기는 그거네. 이 인실, 이 인실. 어. 자, 식당입니다. 어, 식당에는 이렇게 뭐 술도 마실 수 있고 뭐 음료, 뭐 커피 이런 거 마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이렇게 식당 테이블이 이렇게 돼 있나 봐요. 네.
이 유리잔들이 저도 움직이잖아.
어, 아, 이렇게 메뉴판도 이렇게 있어서, 어, 여기 식당 되게 괜찮은데? 우리 이따 점심 먹어야겠다, 여기서. 저희가 시킨 메뉴는 이거 뭐 fried curds pancake랑
이거 커틀렛 하나 시켰어.
음, 세리가 고기 먹고 싶다 그래서. 야, 지금 대충 가격들을 보면 한 육천 원에서 한 뭐 만 원 사이 정도? 콜라가 되게 비싸요. 이천사백 원이에요.
음.
근데 여기 그 말고도 뭐 알코올 beverage도 있어요. 뭐 맥주 같은 것도 있고 뭐 와인, 꼬냑도 있어요. 꼬냑. 이게 무슨 뭐 팬케이크를 시켰는데 좀, 어, 근데 들으니까 되게 묵직해.
아, 그래?
어.
어, 그래. 엄청 무거운데?
음. 와.
맛은 있어?
맛있어. 일단 한번 먹어봐.
오.
와. 맛있지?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요거트 같아, 약간.
음. 이게 약간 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약간 슈크림도 든 것 같고, 딱 이거는 커클렛?
응.
이게 뭐 안에 뭐가 든지 모르겠어요. 치킨인가?
여러
음, mashed potato랑 오이랑 뭐 이렇게 있습니다.
치킨인 것 같아.
치킨?
응.
뜨거워? 너무 뜨거워?
진짜 내 스타일. 너무 맛있어.
아, 그래?
와, 진짜 달달하고 엄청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
꿀향이 엄청나.
아, 이게 이 이름이 허니 케이크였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응.
허니 케이크여가지고 너무 맛있어. 이게 뭐 아까 같이 방에 있던 아저씨가 잠깐 나오래요. 이게 어디야? 어, Hello. 뭐야 뭐야? 아, 아 브레이크 타임. 아, 아이고 좋다. 아, 어디야 여기? 거의 한 여덟 시간을 왔거든요. 어, 왔는데 저 어디인지 모르겠습니다. 과자 같은 거 안 먹을래?
과자가 얼른 이 분 남았어.
<laughs> 불안해서?
아, 그럼.
여기 바로 가면 되지. 아, 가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아. <laughs>
내가 말했지, 시간 없다고.
얼굴이 부어가지고 잘 자고 지금. 못 샀어요. 아, 낮잠 자고 지금 제가 배고파가지고 다시 식당에 왔어요.
이 차전.
이 차전 저녁입니다. 고기랑 야채 주, 야채 죽이, 죽이라고 해서 시켰는데
우와, 올리브도 들어가는데?
간도 하나도 안 돼 있는.
진짜? 간이 엄청 세 보이는데?
어. 아, 진짜 이거는 이거는 진짜 별로다. 진짜 별로야. 샐러드 합격.
어, 맛있어?
음.
거기다 너 고추도.
우리 카자흐에서 많이 먹었으면 그냥 일반 빵이야.
음.
음, 이거는 찍어 먹더라고 그냥. 음, 찍어 먹으면 먹을만하다.
음. 아니, 이게 플로브라고 그 소고기 볶음밥인데 그냥 카자흐스탄 음식이래요. 근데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육 분입니다.
역무원들이 돌아다니면서 여권 꺼내서 준비하고 있으라는 식으로 얘기한 것 같아요. 그치?
음. Hello.
Таможня.
Passport?
Паспорт.
Passport.
А, не. Всё, контроль.
아, 아, 보인다.
어?
아.
현재 시각 열두 시입니다. 밤 열두 시. 여권 가지고 밑에서 기다리래요.
응.
출국 심사 하나 봐요.
그래도 저는 온 모든 짐을 가지고 내렸다 타야 되는 걸로 생각했었는데 또 그건 아니어서 또 다행이야.
음, 기차가 너무 깔끔하고 너무 편하고 미세한 진동이잖아요.
응, 응, 응.
잠이 진짜 안 와요.
약간 아기 요람 같아.
음, 음.
어.
Сон Гихо, да?
음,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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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Все, контроль сам. Просто.
아, 오케이, 오케이.
아, come.
음.
Как дедің нам?
아, 송, 송혜교.
Сон Гихо.
어.
Бұл
Pretty, pretty.
구십두, 구십두. 송혜교 구십두.
М.
Translate, translate.
Именно үйлері сол неде ма? Они богатый живет, да?
아.
Именно богатый живет, да?
네트워크, 네트워크. 아,
А, network.
인터넷, 어.
와이파이.
А, ой.
음, 배우 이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Переводчик.
아, 네, 네트워크, 네트워크.
Network.
어, 어. 아? 이병헌, 이병헌.
이병헌 богатый живет? Нету такого.
네트워크, 네트워크.
<laughs>
네트워크, 네트워크.
아,
Вы гости едете, да? Турист?
Tourist.
어, tourist.
Ташкент?
어, 타슈켄트.
타슈켄트, 타슈켄트. 아.
Потом обратно?
No, no, no.
Сколько дней там будете? Сейчас. Сейчас, сейчас, сейчас.
아, 나 너무.
아, 달러, 달러.
Екі мың бір жүз доллар?
Maybe, 예.
응.
카자흐스탄?
Қазақстан.
에? 너무 비싼데? 엘란트라?
М?
현, 현대?
Хундай.
엘란트라?
Со.
아, 어, 카자흐스탄. 어. 아, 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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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Money, money, доллар много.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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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음.
아.
Ақша толтырып қайтасың.
<laughs> 아, 오케이. 아, hello. 아.
Алло.
어. 아,
Sit down.
어, 어, 진짜, 진짜, 어.
아,
Серий.
Yes.
Ташкент, Самарқанд.
Потом
Қайтадан қайтады ғой деймін. Турист болып жүр екен, турист болып. Турист, да?
Tourist.
응.
Бұл кім еді бұл?
어, 마동석, 마동석, 마동석.
Мадам Цок.
예. Number one actor, actor.
Актер.
예.
Джинхи.
진혁. 예.
Мадам Цок.
응, change, change.
Change, change. Да, да.
Wife, wife.
어?
Екеуі.
Wife, wife, wife.
응, white, white.
Marry, marry, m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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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baby, no baby. <laughs>
No baby.
응.
예.
어, tourist, tourist, come back, Korea, baby.
어. 예, and baby.
카자흐스탄?
알마티?
Алматы.
알마티.
알마티.
어.
Қалай мынау? Окей?
어, 쿠슈트, 쿠슈트.
아, 쿠슈트, 쿠슈트.
Күшті.
쿠슈트.
<laughs>
어, 쿠슈트.
Жиырма төртінші вагон.
아까.
이제 열두 시 사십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도착이 한 열두 시쯤 했는데 저희 지금 방 들렸다가 지금 한 사십 분째 출국 심사 같지? 그치?
응, 출국 심사.
음, 카자흐스탄 군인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아까 뒷모습밖에 안 보이긴 했는데 와서 이렇게 기계, 기계 가져와가지고
응.
Собака.
검사하고. 아?
Dog, dog, dog.
어?
Dog.
또?
Dog. О, о.
아, 오.
아, 마약, 마약, drug, drug.
와, 오, 오, 오.
어, 무서운데.
이렇게 해요. 쳐다보고 있어. 마약 탐지견. 오, 이렇게 아마 다 풀었어요. 이렇게 다 풀으라고 해가지고.
어,
Дрон бар, дрон.
No drone. 어.
진짜.
Дрон, знаете, да?
에? 드론?
Дрон.
아,
왜?
А, no, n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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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Ташкентте там, no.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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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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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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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Ташкент, no.
어.
우즈, 타슈켄트에선 드론을 띄울 수 없대요. 응.
음, 어.
Контроль.
어허.
То ашаш дейді.
아, 우, 우즈베키스탄? 또 오픈.
А, а, ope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О, Казахстан open, потом Өзбекстан open.
아, 아, 나, 나, 나.
아,
<laughs> 아.
А, корейская. А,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더 이제 우즈베키스탄 입국 심사 하니까 그냥 열어더라고. 또 검사하는데 이제.
응.
아, 이게 진짜 오래 걸리는구나. 엄청 오래.
한 명씩 이렇게 다 풀해치라고 하니까 오래 걸리나 봐.
그러네.
근데 나는 풀해치지 않았는데, 그냥 이렇게 오픈만 해놨는데, 오빠는 다 풀해치.
아. 근데 약간 그런 것 같아. 그냥 한 방에 한 명씩 뒤지는 것 같아. 그냥 한 방에 한 명씩 뒤지고.
아, 아,
와, 되게 빡세다 은근히.
а.
어?
응.
또 뭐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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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next, next,
뭐, 뭐야, 뭐가?
А.
next. 오케이, 나, 나, 나.
아, 다음 정차역에서 이거 또 한다고?
음,
음,
То, что, да? Понял, да?
어, 아, next, open.
түсіндің да? <laughs> А, open.
아, 다, 다, 다.
Казахстан open, потом next
아, 아,
우즈베키스탄 오픈.
Өзбекстан open.
가서 오픈, 우즈베키스탄.
음,
아, two open, two open.
Two open.
예규, 예규 오픈.
<laughs> 얘기.
Екі open, екі паспорт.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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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예규 패스포트. 아, 이야, 이야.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Все, окей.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Спасибо. 예, 정리하면 저희가 알마티에서 지금 우즈베키스탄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어, 카자흐스탄에서 이제 우즈베키스탄으로 들어가는 출국 심사를 하는 거고, 그래서 한번 이제 다 오픈을 해야 돼요.
응, 응,
어, 그 다음에 <laughs> 이제 또 한 1시간 정도 가서 거기서 이제 우즈베키스탄 입국을 하는데 거기서 또 한 번 이제 검사를 해요.
응,
그러니까 도장을 두 번 받는 거죠.
응,
어, 출국, 출국 도장, 근데 입국 도장. 이렇게 해서, 음, 가는데 이제 한 번 더 오픈하니까 그냥 냅둬라.
응, 그치. 응, 응.
어, 그러니까 이제 한 시간 더 가야 돼, 일단은.
한 시간 더 가야 돼.
그치.
응.
근데 여기서 오십 분 정차하고 거기서 한 시간 사십 분 정차를 해요.
거기서 한 시간 사십 분 정차야.
그러니까 와, 이게
내 생각에 거기가 더 빡세게 하는 거 아니야? 입, 입국이니까 이제.
근데 이게 이제 좀, 그러니까 좀 고충이 뭐냐면 지금 열두 시 사십구 분이에요. 낮, 낮 열두 시 사십구 분이 아니고 새벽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좀 피곤한 상태에서 좀 계속 기다려야 되는 거지.
음.
음.
근데 나는 자꾸 여권 검사할 때마다 얼굴이 좀 다른 것 같다고 이렇게 좀 하는 느낌이네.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이거를 이천십오 년에 찍은 거거든요.
방금 그 입국 심사 하러 온 직원이 오셨는데 그냥 여권만 가져가셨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한 시간 사십 분을 대기를 하거든요.
응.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는데 한 시 십구 분이거든요. 한번 봐볼게요. 또 얼마나 걸리는지.
응.
두 시입니다 지금. 근데도 지금 뭐 아무런 뭐 액션이 없어요. 여권만 가져가고 지금 사십 분째 이러고 있는데 너무 피곤해요. 음, 입국, 입국 심사 끝났습니다. 여권 받았습니다. 두 시 십칠 분인데 한 이십 분에 출발한대요.
응. 이십, 응.
타슈켄트로.
근데 여러분, 입국 심사를 출국 심사보다 더 쉽게 했어요. 뭔가 누군가가 저희 방을 찾아와서 뭐 얼굴하고 여권을 대조해 본다던가 그러지 않았고 전혀 그냥 여권을 수거해서 걷어가서 다시 그냥 돌려줬어요. 그러니까 얼굴하고 여권하고 대조하지 않는 나라는 또 처음 보네요. 좀 신기했습니다.
나 너무, 너무 피곤해. Пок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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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ока. 어, <laughs> 아, 타슈켄트 역에 도착했습니다. 현지 시간 지금 세 시 십육 분이고, 아,
예정보다 한 이십 분 정도 늦어졌어요.
그러니까 와, 저기 택시기사들 엄청 서 있는데?
맞습니다.
아, 택시기사 아니면 가족들이겠다, 그치?
아, 가족들일 수 있겠다.
어, 그러니까 와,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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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새벽에 도착하니까. 사마르칸트도 바로 갈 수 있나 봐, 지금.
최대, 최대 이 달러까지 주는 거야, 이 달러.
이 달러?
어.
알았어.
Такси. Такси var.
어, 택시, 택시, 택시.
Hotel, hostel, aeroport.
호스텔, 호스텔, 호스텔.
Okay, let's go. Ah, okay.
오케이?
Okay.
How much?
Som dollar, tenge.
달러, 달러.
달러, 달러, 달러.
Dollar.
유에스 달러.
땡게, 땡게, 오케이? 땡게?
Tenge, okay.
땡게.
아, 텐게 오케이? How much?
어, how, how, how much, how much?
How much?
Tamam, şu besh тысяч tenge.
어.
일십, 백, 천만.
<laughs> 아,
텐게?
besh тысяч tenge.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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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그럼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불러서 삼만 원.
Dollar, okey.
어?
Okey, dollar.
십오 달러?
Okey.
아, bye bye. 아, bye.
Okey, lyuks.
어, 가자, 가자, 딴 데. 어, 딴 데 가자.
어, 몇 달러라고?
안 해, 안 해, 안 해.
Teng dollar, okey.
No, no, no.
Такси, брат.
어, 택시, 택시.
Ага.
어, 택시. 어. 어, 호텔.
Yalla bize.
Here, here, here. 어.
How much?
음. Only, only five minute drive. Five minute.
예, 얀덱스, 얀덱스, five minutes.
See? 어, six minute, six minute drive.
А,
See?
아,
Six minute.
окей.
Okay, how much?
Сом, доллар.
No, 어, 달러?
Доллар.
달러?
유에스 달러, 어.
Two dollar? Two dollar.
Мало.
No, no, no. 오케이, 오케이. Bye bye.
Mister, mister, one minute, one minute.
어, 어, 어.
Mister. семь долларов, норма?
How much?
семь долларов, семь.
Seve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지금 이, 이게 흥정이 안 돼요.
Бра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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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одожди минуту, подожди.
이게 보면 어, 어, 어.
Ты русский понимаешь или?
How much? How much?
Это семь долларов. Меня здесь, здесь семь долларов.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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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пять литров бензин дают, брат.
어? 어?
Пойдем.
까레야라고 따라오, 따라오래.
Qayerga nima deyapsiz, ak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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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Va, брат, ne deyapsiz?
까레야?
E, men gaplashyapman, uka.
나 이게 이제 택시가 흥정을 엄청 하는데.
아, 얀덱스고로 해주시나 보다.
아저씨 택시 있어요. 어디 가야지?
오, 한국말 할 줄 아세요?
아, 조금 알아요.
오, 한국말 어디, 한국 사셨어요?
지비피 왔어요.
오, 택시, 택시에요, 택시?
아들같이. 예.
아, 근데 여기 지금 가, 가, 어?
오빠, 근데 얀덱스고 불러주시려고.
아, 그래? 어.
호스텔 이름이 뭐냐고.
여기, 여기. 음, 여기 지금 안덱스를 불러주신대요.
пятьдесят, пять долларов, пять.
어. No, only five, five minute drive.
пять долларов.
예. 어, 어, 음.
아, 여기 얀덱스고 해주시는 거.
Яндекс тоже пять долларов поставит.
여기 이렇게 지금 이분이 이렇게 불러주신가 봐요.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아, 라흐맛, 라흐맛.
<laughs> Рахмат, рахмат.
S A F A.
음, 음. We don't have some. Only, only dollar and tenge.
달러, 유에스 달러, 유에스 달러.
It's okay?
Let's go.
어, let's go, let's go.
어.
오.
어, 갑자기 까레야 이러더니 갑자기 따라오라면서 얀덱스고 해주셔.
어, 그래? 왜, 왜, 우리 데려, 데려가 주시지? 어.
까, 까레, 까레스키.
아하. По-русски?
오.
Доллар. Only one dollar?
아, one dollar.
One dollar. It's okay? 와, 일 달러 해주신대요. 와, 대박, 대박. 근데 안덱스고로 이제 딱, 이제 딱 찍어 보더니, 솔직히 여기 진짜 차로 오 분 거리였거든요? 어, 한 일 달러 나와요, 일 달러. 한 천오백 원 나온 돈인데, 그냥 일 달러 해주겠다고 해가지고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와, 진짜 감사한 분인데. 음. По-русски? 어, 자, 와, 고려인이시래요, 고려인.
오, 아살라말레.
그래가지고 도, 고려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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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려인.
어, 코리아. 고려인, 어.
와, 아, 박, 박, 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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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오, 야. 박. 어. 김.
오. <laughs> 와, 그 지금 우즈베키스탄 도착하자마자 엄청 또 이제 호의를 좀 받네요.
감사하다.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진짜. 어, 일단 저기 호스텔까지 한번 잘 가보겠습니다. 음, 차 왔다고 이제 이렇게 따라오래요. 아, 이게 어딜 가나 이렇게 또 뭐 고려인이분, 한국인분 다 도와주시니까 감사하네요, 진짜. 어? 어, 드려. 돈 드려. 아니, 그냥, 이, 그냥, 아, 그냥 이 달러, 이 달러 드려, 이 달러 드려.
왜, 왜, 왜?
아니, 돈, 돈, 그냥 돈 주셨어, 돈 주셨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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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달러, 이 달러 드려, 이 달러 드려. 아니, 돈을 주셨어요, 그냥. 어, 아, 그냥 이 달러 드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Пока, пока. 응.
Welcome.
어, пока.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to 우즈베키스탄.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뭐야, 이 친절 또 뭐야?
어, 일단 정확한 상황은 내려서 설명드릴게요.
어.
진짜 가깝다. 이게 한 오 분밖에 안 걸리는 거리인데 거의 뭐 한 만 원, 만 원을 부르니.
아니, 삼만 원 불렀다니까.
처음에 삼만 원 불렀어?
응.
응. 오천 원, 오천 원 거슬러 받을게요. 음, 이만 솜 냈어요.
어, 라흐맛.
라흐맛. 되게 이렇게 양심적인 택시기사들도 많습니다.
라흐맛.
라흐맛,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빠까빠까.
빠가. 아, 또 우즈베키스탄에 또 좋은 출발입니다. 또 이렇게 또 호의를 받고. 근데 일단은 아 지금 상황 설명 전에 일단 체크인하고 말씀드릴 건데 이거 지금 새벽에 지금 몇 시냐?
어. 응. 지금 세 시 삼십오 분.
음, 근데 이게 지금 체크인이 돼야 되는데 아, 좀 한번 올라가서 올라가 볼게요.
음.
상황을 잠깐 설명해 드리면 방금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응. 응.
어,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우즈베키스탄 기차역에 도착했어요.
응.
미리 카자흐스탄에서 여기 기차역에서 여기 호스텔까지 그러니까 얼마나 걸리고 그 택시비가 얼마 나오는지까지 다 측정하고 왔어요.
응.
차로 육 분이면 오고 여기 우즈베키스탄 돈으로 만 오천 솜, 한국 돈으로 한 천오백 원 정도 되는 돈이거든요.
응. 응.
그리고 이제 근데 사실 그 여기 우즈베키스탄 택시기사들이 되게 덤탱이 많이 씌운다는 얘기를 들어서 아 이거 한번 보자.
응. 응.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이제 너무 터무니없이 처음에 뭐 삼만 원을 부르는 거예요. 삼만 원.
응. 어.
그러니까 이제 솔직히 예상은 했어요. 이 사람들 얼마나 부를까 좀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일단 이 사람들이 항상 택시비를 부르면 그거기서 십분의 일로 깎아라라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열 배를 부르는데 저희는 거의 한 이십 배를 부른 거죠. 이십 배. 어, 그래서 됐다 하니까 이제 막 한 일 분만 얘기를 하지. 그래서 자꾸 막 내려가 돈이 막.
음. 음.
근데 터무니없이 뭐 거의 뭐 만 원 정도까지밖에 뭐 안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마침 거기서 이제 그 세리가 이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 어떤 남자분이 오시더니 어?
음.
한국 사람이야? 이러는 거야.
음.
그래서 어 맞다 그러니까 따라오라고. 내가 택시 불러주겠다고.
음.
그러니까 제가 안덱스고 앱을 갖고 있고 사실 부를 수 있는데 지금 유심이 없어가지고 흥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음.
근데 이 사람이 내가 안덱스고 불러주겠다고. 어디냐? 호스텔 어디냐? 그래서 치니까 딱 이제 나온 거죠.
음.
그래서 내가 불러주겠다는데 사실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환전을 못 해왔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달러로 내야 된다.
음.
이게 이제 만 오천 솜이 나왔고 일 달러 하고 한 이십 센트만 내면 된대.
음.
근데 아 근데 미안한데 우리가 일 달러, 이 달러밖에 없다. 센트가 없다. 그러니까 아, 그 사람이 듣더니 뭐 그냥 뭐 이렇게 생각을 해.
어, 괜찮다, 괜찮다.
어, 뭐 알겠대. 일단 알겠대.
응.
그래서 이제 아 그냥 우리는 근데 그냥 이, 이 달러까지 주려고 했어요. 그냥.
어, 그래서 이 달러를 준비하고 있었지.
어, 왜냐면 좀 새벽이라서 좀 막 피곤하고 시간도 끌기 싫고 그냥 이 달러까지 주자.
응. 응.
어차피 좀 빨리 와야 되니까.
응.
근데 갑자기 택시를 딱 타려고 하는데 돈을 줘주는 거예요, 손에다가.
어, 우즈베키스탄 돈을 택시비를 준 거지.
어, 갑자기 돈을 주는 거야. 어, 그래갖고 이게 뭐냐 그러니까 아 그냥 타래 이걸로. 내가 그래서 순간 놀라가지고 아 이건 아니잖아요. 그냥 그냥 갑자기 돈을 준 거예요, 그냥.
진짜 생판 모르는 사람인데.
생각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응.
그래갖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고려인이에요, 고려인.
어, 고려인이래요.
고려인이고 어, 몇 세인지 모르겠는데 자기는 박씨다 이러면서 어, 말 그대로 그냥 도와주신 거죠.
응. 응, 응, 응,
우리 뭐 여행객이고 돈이 없으니까 그냥 내가 돈 줄 테니까 택시 타고 가라.
응.
그래갖고 근데 그건 아니잖아요.
응.
그래갖고 우리가 원래 택시비로 이 불을 이제 이 달러를 지출을 하려고 했던 그걸 드렸어요, 이렇게 그냥.
응. 근데 막 드리려고 하니까 막, 아, 막, 어, 안 받으시려고 하는 거.
음. 어. 어.
그래서 제가 진짜 억지로 여기 바지 호주머니에 넣, 넣고 해서 막 마지막에는 뭐 Welcome to 우즈베키스탄 하면서 이렇게 박수하고 끝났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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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하여튼 그 이만 솜을 주셨어요.
음, 음,
근데 만 오천 솜 남았는데 택시비 내고 저 오천 솜이 남은 거거든요.
음,
우즈베키스탄 처음에 오시면 이렇게 좀 택시 사기를 많이 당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좀 준비를 하고 왔지만 어, 또 그 안에서 또 이렇게 큰 호의를 좀 이제 누군가가 베풀어서 좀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좀 입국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일단 저희 같은 우즈베키스탄 잘 왔고 내일 일어나서 저희 좀 한번 시내도 둘러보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음, 내일
음, 음, 음. 지금 새벽 네 시니까 이제 얼른 일단 자볼게요.
내일 뵙겠습니다.